이 죽인 애가 나를 알고서 앞으로 안 나가고 숨어있다가 바로 그냥 죽였어.
대단해. 어쩐지 템 바로 안 먹더라. 엎드려 있고.
어, 템 안 먹고 나 죽이고 나서 그제서야 먹더라. 어? 뭐지? 어?
얼마나 개 족같은 게임이라서.
없네?
어?
야?
아니야, 안 튀어. 아닌가?
그치.
올라가나?
없어.
거꾸로 먹네.
야! 뒤집어졌다 씨.
바비.
안 죽어. 내가 많이, 내가 많이 당해봤는데 안 죽더라고.
아니 빌딩 옥상에 부딪혔었어.
좀 기분만 나빠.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와, 삼 렙 조끼 바로 먹었다. 이건 이기라는 뜻이죠?
그러면 못 이긴다고. 그런 말 하지 마.
여기 여기 이 렙 가방 있다 얘들아. 이 렙 가방 두 개.
어씨, 총 이렇게 같이 많냐.
어, 조 같이 나왔다 그럼. 대체 누가 총을 줍니까?
아씨.
뭐야, 씨발.
누굽니까?
안철수입니다. 저 안철수가 국민 여러분께 그만해야겠다. 에휴, 씨, 족같은 새끼.
<laughs> 지가 지가
지가 해놓고, 씨발. <laughs>
아니, 안철수가 너무 족같아가지고 못해먹겠어.
우리 철수가 왜?
그럴 수 있지.
우리 철수 국토대장정 하고 있다고 지금. 총선 앞두고.
아니, 난 철수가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의사를 했으면은 응원했을 것 같은데 왜 하필 정치를 해가지고.
아이,
빨갱이라서
딱 안랩 사장까지만 해서 만족했어야 되는데, 우리 철수 형은.
아, 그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어. 나 홍준표도 개인적으로 그냥 검사했으면은 계속 응원해줄 사람이었을 것 같은데 괜히 정치판 뛰어들어가지고.
준표는
빨갱이라서 그래. 빨갱이라서 그렇다고.
그 뭐냐, 내가 기억이 안 나네. 그 영화 만들어진 거 있었냐? 그것만 했으면은 성공했지.
전력 하나 안 나오. 체스터? 윈체스터? 에이알 소형기 필요한
겨울인데 좀 뭐,
아, 에미사고 신화 한 번 더 쓸까?
그래서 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말이야 자꾸 패드립으로 들려.
신화는 이루어진다.
신한? 신한은 이미 이루어졌지. 공산화가.
에이알 대탄을 가져와 주시면은 수직 손잡이랑 바꾸겠습니다.
얘 손잡이 저기 있어, 저기.
수직 손잡이가 있...
바로 전집에 있었어.
어림도 없다. 아,
야, 그래서 자기가 에이알 보정기가 필요.
전집, 전집이 어디야?
예, 보정기나 소염기 아무거나 주시면 감사히 받아.
어디냐면, 여기, 여기, 성일아. 여기, 여기.
보정기,
이 집.
아유, 감사합니다.
보정기.
아, 그 왼쪽 집이다. 왼쪽 집이야, 왼쪽 집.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찾았어요.
거기 있지? 아, 나 수직 좀 주라.
아, 아유. <laughs>
사퇴하세요.
아, 맞다.
사퇴하세요.
진수 너 이은재 아니야? 그 국회의원?
누구야?
그 엠에스 오피스?
몰라?
그, 어, 그 <laughs> 사퇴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엠에스는 공급자가 한 명이라니까요?
아니 엠에스 오피스 아니 엠에스 오피스를 엠에스한테 사지 어디 마이크로소프트 사지 어디서 삽니까?
안녕하세요?
그
왜 경쟁 가격으로 안 했냐고요?
사퇴하세요!
왜 수의 계약을 하신 거죠?
<laughs>
사퇴하세요! 아니, 엠에스에서 오피스를 사지. 그럼 어디서 삽니까?
사퇴하세요.
사퇴하세요!
이거 이거.
아, 지금 제 초팔. 나 지금 초팔에서 고기도 보고 다닌다. 아우, 씨.
존나 웃겼는데, 그 진짜.
나 그거 최근에 다시 봤는데 진짜 내가 봐도 대단하더라. 다시 봐도.
아, 소염기, 에이알, 소염기, 보정기, 그 다음에 수손 두 개, 대용량 탄창, 레드닷, 이배율 남아.
그거랑, 진짜 존나 웃겼는데.
아무거나 앞대가리 하나 필요.
예?
자, 전술개머리 하프 그립 남습니다.
전술개머리 필요.
홀로그램 남습니다.
홀로그램.
아, 저기 이백육십오 쪽에 보급.
아, 홀로그램 됐다. 버려.
근데 왜 종욱이 혼자 저기가 있냐, 무섭게. 뒤지고 싶다는 건가? 아, 개머리 필요한 사람 누굽니까?
나요.
아,
하게 싸우네.
이거 에미사고는 전술개머리 유무가 좀 크더라. 종욱이한테 앞,
전술개머리는 웬만하면 다 커. 전술개머리 파츠가 좀
앞대가리 받으러 갑니다. 배율만 있으면 딱 좋은데 이배밖에 없어가지고. 오오오오.
버렸는데 어디다 버렸지?
야, 에미사 좀 가까운데?
소음기 에미사.
이쪽 기덤도면.
저, 저원 같은데? 아니네.
아, 홀로그램 필요한 사람 누구야?
자, 아래쪽 기덤돔 팔십 방향에서 뛴다.
아래쪽 기덤. 아, 하긴.
아, 홀로그램 필요한 사람 누구야?
홀로그램 버려, 나거나.
집안으로 돌아왔다.
자, 배, 소염기, 손잡이, 대탄.
하프 그립 소형기
이 정도면 됐지?
어, 나머지는 필요 없긴 한데 일단 먹어놓을게.
우리 저 이백사십오 기덤돔에도 있어.
있어.
어, 하긴.
넘어갔다.
어, 넘어갔어. 와, 뭔데?
내주시잖아.
야, 근데 종호가 여기 사방이 적인 데라서 살짝 거시기 하지 않을까?
위험해. 진수 쪽으로 와. 진수 쪽 여기 자기장 좋잖아.
어. 진, 종호, 우리 좀 앞으로 가자.
야, 이거
그래?
저 파란색 쪽으로 잡힐 것 같은데 느낌이?
야, 근데 지금 일 번 핑에 사람 있거든?
아니면
기덤돔 너머에?
내 쪽으로 턱, 야, 들어오지 그러냐? 나 구상 줄게. 나 구상 여덟 개 있어.
나 줘. 먹으러 왔다. 야,
안으로 들어간 거야?
탄도 어, 오탄도 있다.
아니야, 아니야. 넘어갔어. 언덕. 언덕 너머에 있어, 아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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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쟤네, 쟤네, 쟤, 어.
아니, 우리가 안으로 들어갔다고.
쟤네 말한 거야. 야, 야, 바로 앞에.
탄 많다 여기.
있어, 있어. 시치박스도 있어.
거기 싸웠거든.
구상, 야, 구상 뿌릴게?
한 대.
그래.
아! 뛰었다. 넘어갔어.
스르륵도 있네. 여기 스르륵 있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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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스르륵을 먹고 싶.
어, 아, 이, 여기, 어, 소음기도 있어.
나 소음기는 있어.
어, 나도 가, 내가 먹으러 갈게 그럼.
들어와, 안으로.
좋은 게 맛있네.
진수가 먹었다, 야.
시벌.
스르륵?
대신 소, 소염기가 있어.
야,
소염기 나도 있어. 괜찮아. 어차피 미니면 돼. 근데 우리 근처에 일 번 핑에 적 있다는 사실만 조심하세요.
스르륵이 뭐.
야, 나만 위 터칠게.
어이구야. 아이고야.
아니, 터치지 마, 아직.
터친다.
원 보고 가자, 원.
아,
얘들아, 그 템 좀.
빨리 오세요.
아, 스르륵 어딨노?
오 탄 육백칠십팔 실화냐?
그, 여러분? 저, 음, 칠 탄은 남겨주시지.
아이, 잠깐 좀 비켜봐요.
넌 못 지나간다. 저 칠 탄 안 먹었어요. 저 움프에 윙구산데 제가 칠 탄을 왜 먹겠어요?
아,
진수씨한테 물어봐.
아, 괜히 일성이한테 괜히 대탄 줬네. 야, 수손, 보정기, 레드단 남아.
야, 도탄, 대탄 여기 있는데? 일로 와. 나 버려놨는데?
야, 야, 기똥 하나 들어왔다. 야, 야, 동 하나 들어왔어.
오케이.
조용, 조용, 조용.
조호가 대탄 여기 있어.
그런 거 같아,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
어, 저기 쭉 가다 보면 있을 거야 아마.
아, 아, 여기 있자, 그냥.
야,
야, 그냥 나가자. 나가서
어,
나가서
가야 될 것 같아.
나가서, 어, 그게 나아.
자리 잡는 게 나을 것 같기도
어디로 뚫어? 여기 뚫어?
하고. 야, 거기 뚫지 말고 저 반대쪽으로 나가자.
아니, 아니, 거기 뚫지 말고. 우리 들어온 데 있잖아.
그래?
어, 들어온 대로 해서 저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거기 있어 거야 대탄. 조호가 여기 대탄 있어.
야, 대탄 먹었어, 대탄 먹었어.
어.
칠 탄이 없을 뿐이야.
야, 나 그거 구상 좀 아무나.
상이 진짜 이거.
진수 많댔으니까.
내가, 주- 내가 줄게. 어, 나머지 줬네.
어, 알았어. 나 근데 네 개인가 있어, 네 개.
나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씨, 오탄 좀 버려야겠다.
나 근데 저게 없어.
예.
음료수가 없어. 야, 드링크 있는 사람.
드링크?
아, 하나 줄게.
잠깐만, 나도 하나 줄게.
나 드링크.
야, 그,
나 하나밖에 없어.
나거이 그럼 나도 하나 줄게. 세 개 있어 지금 나.
나 빨리 줄래?
근데 이거 버렸는데?
드링크. 개꿀.
야, 돈 보고 있는 애 하나 있는데?
아까 뭐 이백구십 쪽 봐야 될 것 같은데? 걔 다시 왔을 수도 있잖아.
이쪽 돈 넘어 일 번 핑에 지금 있어, 한 명.
저기 기dom눈 넘어올만 안 왔으면 좋겠다.
또 이에스피가 아니길 바라요.
넘어온 애들 있는지만 보고 갈게 우리.
우리 본 거 같은데?
야, 왼쪽, 왼쪽.
어, 야, 야.
야,
오십오, 오십오,
어,
N방향, N방향.
오십오, 오십오 확인. 어, 에미사 헤드샷.
어?
씨. N 방향이야, N 방향, N 방향.
삼십오 바위에도 있어.
아, 제발.
아래쪽으로 있냐? 베리나? 쪽 안 맞냐?
해볼게, 일단. 그 바위 숨은 애만 안 쏘면 돼.
맞아야겠다.
오지마, 오지마. 내가 들어갈게, 알아서.
어, 진수야, 빼, 빼.
뭐, 일로.
에미사 어디, 나 에미,
진수야, 근데 우리 저기 엔더블유 방향에도 있어.
에미사 어딘지 모르겠는데, 난.
아, 아래쪽
N 방향, N
N방향이야 할 때.
바위야.
방향이야, 일단. 확실한, 아, 나 못 봤거든? 근데 소리가 N 방향. 왼쪽, 내 왼쪽이었어.
저 이 층 바위야. 그 돔 왼쪽에 있는 바위.
아유, 감사합니다. 아씨, 뒤집 뻔했네.
그니까 우리가 쏜 애는 아니지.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쏜 애한테 죽은 건 아니야.
어, 니네가 쏜 애 아니야.
걔는 숨었잖아, 아예.
삼십오 방향에 있는 바, 저기도 있다.
걔가, 걔, 걔랑,
이백구십 방향, 이백구십에도 있어.
아,
야, 칠탄 있는 사람.
없어.
뭐야, 뭐야.
기덤, 기톰 위에 언덕.
이, 어, 기,
야, 뭐야, 에미사. 야, 에미사 왼쪽으로 돌았다.
어,
나 여기 살릴 수 있거든? 살려줄 수 있어?
아씨.
쏜 거냐? 아, 빡치.
저 기톰 뒤에 언덕. 기톰 뒤에 언덕이야.
야, 일단은 저 벽 뒤로 붙자. 이거 다 없어, 저 언덕으로.
저 언덕 지금 올라가면 죽어.
야, 이거 어떡하냐? 도시로 붙을까? 아, 이거
도시로 붙어야 돼, 이거.
가자.
나 연막도 없어, 근데.
쭉 붙자, 이거. 야, 최대한 그냥 벽 쪽으로만 붙으면 되니까.
뚝배기 주세요, 제발. 하느님.
칠탄 좀, 칠탄 좀.
전폭 있냐? 여기 전폭 뚫어야 되는 데인데.
야, 칠탄 내가 뒤에 떨궜어.
나 있어, 나 전폭 있어.
야, 야, 칠탄 내가 뒤에 떨궜어, 종호가.
어, 어, 땡, 땡.
나 중폭 있어. 일단 여기, 여기 뚫어야 되지 않냐?
어.
아닌가?
뭐야. 나 붙인다?
아무데나 뚫어봐, 일단. 어.
나도 붙었어.
아, 왜 안 올라가죠? 스크스 삼 렙 조끼.
크스 삼 쪽, 삼 쪽은 내가 먹고.
칠 탄 여기 있다, 칠 탄. 정면에.
어.
칠탄 많다, 여기. 짠탄, 구탄도 많고.
야, 이, 이뚝 새거 있으면 말 좀.
여기 칠탄? 여기 카구팔 있어, 카구팔. 여기 스르륵. 여기 스르륵. 먹을 사람 없어?
다 왜 다 깨져있냐.
나 오탄총이라. 삼 배랑 그런 거 필요해. 어, 야, 어디지? 뚝배기도 없어? 씨, 족박같다. 어, 여기 있다, 뚝배기.
좀.
아싸.
빠진 거 아니냐? 아래에 있는 거?
아래 있는 거 이 렙도 까졌어.
어, 어.
스크스랑 여기 오 탄도 있다, 오 탄.
그거 내가 버린 거야.
보정기, 에이알 보정기. 에이알 보정기 넣어버린 거야?
그거 내가 버려놓은
손도 있고. 저 언덕이 내가 봤을 때 우리 앞, 앞쪽 그 집 있지.
어? 아, 뭐야.
야, 가야 돼.
아, 한, 한 발 쏜 것 같은데.
야, 근데 이쪽으로 길 있냐? 어, 저쪽으로 나가네.
뒤쪽으로 가자, 뒤쪽으로.
연막 있냐?
진수가
저 앞마을 쪽으로 지금 싸울 때 붙자, 그냥. 우리 가기 잘 안 보일 거야, 언덕에서.
저기 삼백십 멀리 언덕 위에.
확인.
근데, 봤다.
확인.
우리 봤거든?
어.
봤어, 봤어.
여기 있으면 에미사이 맞아, 근데. 하, 하, 지체하면. 집까지 붙는다.
어?
야, 확인. 이십오 방향.
십오 방향 아니야? 이십오야?
이십오, 이십오. 한 명. 제가 에미사인 것 같은데? 저 큰 돌. 겁나, 혼자 톡 튀어나오는 큰 돌. 일평지 바로 오른쪽에. 거기 있었어. 지금 계속 쬐고 있다.
보인다고?
슬쩍 내밀거든? 슬쩍슬쩍 내밀어, 지금 계속. 우뚝 뛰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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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평지.
야, 일 평집, 일 평집.
아씨. 딜교, 딜교 졌다, 씨.
나 지금 문 열려있다, 문 닫.
나도 마치긴 했는데.
나 쟤네가 들어와야 돼, 이제.
이거 뭔 일일 것 같은데.
아, 씨. 야, 막 십사네.
쟤네 싸운다.
저는 뒤졌음.
연막 없냐?
어?
연막?
살리러 와줄 수 있냐? 살릴 거면 지금 와야 되는데.
아우, 씨발, 존나 아프네, 진짜.
친구들을 잘 쏴.
야, 쟤네 내려온다. 지금 쏴, 지금 죽여야 돼.
에반데.
보급 백삼십.
바로 앞. 삼, 삼.
담벼락에 있으면 안 떨어질 거 아니야.
진통제 있어?
야, 자리 잡자. 지금 바로, 지금 바로, 바로, 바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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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야, 지금.
바로 움직여. 바위 하나씩 먹어. 내가
와, 씨, 빡세게 쏘네, 졸라.
왼쪽에 맨 큰 바위 내가 먹을게.
저 오른쪽에 죽었어.
이렇게.
이쪽에 한 명 와주면 좋긴 하겠는데.
새끼들 이제 우리 쪽으로 와야 돼.
하고 있어.
왼쪽으로 돌아오는 거 조심하면 되겠다. 저 일평집 쪽으로 붙는 거.
어, 그쪽, 그쪽 보고 있거든.
아마 걔네, 걔네가 생각이 있으면 그쪽으로.
내가, 근데 내가 다 잡진 못할 거야.
야, 저기 있다, 오른쪽. 한 대.
어, 확인.
십 방향 큰 바위 뒤에 있을 거야, 이제.
야, 왼쪽도 내려온다.
어, 확인.
확인.
하나 기절. 내려오던 기절.
기절.
야, 일평집 뒤에 왼, 왼벽
왼쪽, 왼쪽, 왼쪽.
더 위에 있는 거 쏴.
일평집이랑 어
위에 있는 거 쏴.
오른쪽.
능선, 정상에 있는 거, 정상에 있는 거.
오케이.
내가 정상 있는 거 또 컷! 정상 컷!
오케이.
일평집 왼쪽 일평집. 하나 더 내려와. 하나 더 내려와.
야, 내려온다.
야, 기절한 지 죽었거든?
돌 뒤로 붙었어.
살리겠다.
일평집이랑 돌 하나씩.
평집 뒤랑 저
돌, 어.
돌 내가 보고 있어.
연막 쪽.
연막 앞에 돌.
돌 아마 안 걸.
어.
보급으로 붙었다.
보급, 보급 상자.
보급으로. 야, 왼쪽 오른쪽만 보면 돼, 우리.
야, 일평집 돌면 말해줄게.
나, 어, 에이비 내려와, 뛴다.
일평집 뛴다.
돌.
기절, 일평 기절.
기절, 오케이. 야, 이거 그러면 좀 보급만 보면 돼.
보, 보급상자. 나 왼쪽으로 살짝 돌게.
보급 앞쪽 바위로 붙음.
어.
정현아, 니 뒤로 내가 붙는다.
쟤네 어차피 와야 돼, 쟤가.
한 명 남았어, 한 명.
나 저기 계속 쏠게.
야, 에미사고 이럴 때 쓰는 거야.
나 붙는다, 오른쪽으로.
쟤 나와야 돼, 쟤 나와야 돼.
어? 개잘 쏘는데?
오,
야, 헤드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헤드 맞았어. <laughs>
개뽀록이네, 개뽀록.
야, 근데 쟤 존나 잘 쏘.
어, 얘 잘 쏴, 얘 잘 쏴.
그러니까 이 친구 잘 썼어.
어, 얘 잘 쏴. 와,
일 등 했노 또.
와,
미쳤다리.
아.
좋겠다.
이 킬 했다.
이게 진짜 우리가.
삼 킬.